안녕하세요, 차노쌤입니다. 오늘은 미용사들이 펌을 할 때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약선정의 실패인데요. 일단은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게 첫 번째는 이제 알칼리, 강한 펌제를 약한 머리에 쓰는 거는 정말 그거는 이제 정말 이제 동네에서 하는 엄청나게 그냥 뭐 생각할 것도 없는 실수고요. 이제 조금씩 가격대가 올라가는 미용실을 가다 보면 엄청 약한 클리닉 펌제 같은 걸로 방치를 오래 봐서 펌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잘못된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강한 모발에는 강한 모발에 써야 될 약제가 있고요. 약한 모발에는 약한 모발을 써야 될 약제가 있어요. 그냥 약한 걸로 쫙 발라놓고 막 20분, 30분, 열처리 30분 막 이렇게 해갖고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연화라는 거는 딱 맞게 봐야 돼요. 모발에 이렇게 있으면 네 파트로 나뉘어요. 진짜 건강모, 건강모, 손상모, 극손상모 이런 식으로 나뉘면 이거에 맞게 약을 나눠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는 엄청 강모, 여기는 강모와 중간모 반반 섞은 거, 그 다음에는 약간 치오가 섞인 산성 펌제, 치오가 거의 없는 약산성 펌제, 이런 식으로 다르게 써야 되고요. 일단 약제 선정이 중요해요. 약제 선정이 잘못되면 일단 펌은 끝이에요. 펌은 연화를 그 모발에 끊어진 정도를 아무리 잘 판단하는 사람도 약 판단을 잘못하면 끝나요, 게임이. 근데 이제 너무 저렴한 곳에 가시면 이런 그 손상모에 쓸 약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쭉 바르고 똑같은 약을 쭉 바르고 헹구면 여긴 안 나오고 여기만 나오거나 여기 나왔는데 여기 녹았거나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이제 조금 이제 높은 가격대가 있는 샵으로 가면 이런 약들이 있어요. 끝에 쓸 수 있는 약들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는 여기에다 바를 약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요 맨 끝에 엄청 손상모 약을 다 발라버리는 거야, 한 번에. 그 다음에 열처리를 해요. 한 10분 15분. 그러면은 여기는 나올 수 있겠지, 이 극손상모와 손상모. 근데 이 위에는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머리가 위에는 릿지가 없다가 여기만 릿지가 빠글빠글해. 그리고 잘 나왔대. 그게 참 말이 안 되는 거거든. 펌 잘하시는 분들 딱 보면 펌을 되게 깔끔하게 해요. 강모 쓸 땐 딱 쓰고 나오는 거 보면 빨리 나왔으면 바로 pH 뿌려서 연화 그만 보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약을 선정을 잘 했더라도 또 이제 연화 시간 여기 몇 분, 몇 분, 몇 분, 몇 분 계산해서 다 동일하게 연화가 나와서 헹궈야 되는데 이게 진짜 힘들다는 얘기죠. 아니면은 발랐는데 내가 뭐 여기가 먼저 나오거나 중간이 먼저 나오거나 뿌리가 먼저 나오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연화가 그만 진행될 수 있는 pH를 뿌립니다. 그래서 그만 정지시키고 얘는 좀 더 보고 얘 정지시키고 얘도 정지시키거나 아니면 그만 보고 물로 헹구거나 이런 식으로 펌은 파트 파트마다 정말 정교하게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펌을 잘하는 사람은 물론 펌을 경험이 많으면 잘하겠죠. 근데 두 번째로는 꼼꼼해야 돼요. 정성스럽게 해야 돼요. 그냥 하나 딱 발라놓고 15분 하고 헹궈 이래버리면 펌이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일단은 미용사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펌을 규격화시키는 거. 사람의 모량, 모질, 두상, 얼굴형 다 다른데 요거를 하나의 어떤 틀에 맞춰서 규격화시켜버리는 거예요. 펌도 어떤 펌제 15분, 어떤 펌제 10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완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미용사는 돈을 잘 벌 수 있겠죠. 돈 잘 벌기 위한 목표로 규격화를 시키는 거니까. 사실 미용사가 정말 바쁘게 움직이면 많이 받으면서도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많이 손님도 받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데 단지 자신의 노동력을 줄이기 위한 방편이라고 생각해요. 뭐 많은 경험이 있으셔서 그럴 수는 있지만 사실 펌에서 경험도 중요하지만 사람의 모질이 5천만이면 5천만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경험 가지고 그렇게 10분, 15분 약재 선정 이런 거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순간적으로 바뀌는 게 우리 모발이기 때문에 어느 사람은 10분 만에 나왔지만 어느 사람은 똑같은 약을 5분 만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미용사들이 이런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되게 조금 심혈을 기울여서 정성스럽게 손님을 대해주시면 어떤 미용사분들의 펌의 실수 혹은 펌이 나오는 정도가 좀 더 예뻐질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